자, 여러분, 오늘은 메이저 캠핑카에 왔습니다. 메이저 캠핑카 하면은 스타리아 캠핑카, 카니발 캠핑카의 오이전 형태와 요 캠핑, 차박의 형태를 절묘하게 조합을 해가지고 조금 더 럭셔리한 차박, 그리고 데일리 카, 그러한 차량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많은 분들 선택을 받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출고차를 좀 리뷰를 하러 왔어요. 좀 세대를 한 시리즈로 3부 형태로 여러분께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 보여드릴 차량은 여기 스타리아 블랙으로 만들어졌어요. 스타리아 참 차가 사이버틱하고 이쁘긴 해요. 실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가 이렇게 메이저 캠핑카스럽게 이렇게 좀 럭셔리한 분위기를 내고 있죠. 자, 이 차는 특징적인 게 6인승이에요. 하나, 둘, 셋, 뒤에가 3인승. 그리고 차주분이 6명이 꼭 차량을 이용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6인승으로 구성을 하셨고요. 자, 메이저 캠핑카는 좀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 그 옵션들 선택을 하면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커스텀이 가능한 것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분은 캠핑도 차박 형태로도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업무용으로도 사용을 하시려고 이렇게 꾸미셨다고 합니다. 컨설팅 관련한 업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지방 출장도 많으시고 출장을 할 때 면담 장소로 사용을 하실 용도도 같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멀티 시트가 참 차별점을 주기는 해요. 오이전 형태가 편안하게 주행도 가능하고 이게 침대도 되면서 캠핑카가 그냥 데일리 카 형태인데 차박 형태도 가능하게 만들어진 형태입니다. 자세하게 말씀 같이 들어보시죠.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오랜만이 아니시죠?
<laughs> 자주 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도 소개해드릴 차량이 또 새로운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또 요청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조금 관심들이 많이 또 있으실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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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설명은 드리긴 했는데 맞나요? 제가 설명한 게?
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구성은 정말 고객님들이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또 차량으로도 많이 적합하고 공간감도 훨씬 넓고 업무용, 뭐 차박용, 데일리용 다 가능하신 구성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네. 이렇게 구성할 수 있는 것들이 광범위하게 많은 것 같아요. 인승도 6인승이 가능하구나.
네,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의자를 구성을 하는데도 공간이 조금 넉넉하게 보이는 건 또 스타리아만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실내 한번 볼까요? 자, 실내 안에 한번 들어가시면, 네, 먼저 이 차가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려고 구매하셨다고 그러셨는데 어떻게 이게 사용하게 될까요?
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업무용으로 쓰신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제가 또 테이블을 또 먼저 설치를 해봤는데 라운지 차량은 또 기본적으로 2열은 swivel이 되기 때문에 그걸 또 이용을 했고, 이렇게 마주보고 차를 세워놓고 미팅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 또 테이블은 분리해서 의자, 이 평탄화되는 또 시트를 쓰면서 연결해서 차박도 되는 그런 구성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여기 이렇게 이제 들어가십시오 해가지고 좀 편안하게 <laughs> 앉으시고 여기서 면담을 진행하시면 되긴 되겠네요.
네. 네. 좀 편안하게 앉아. <laughs> 네. 네.
면담하다 보면은 안에서 뭐 음료라도 꺼내드려야 할 텐데 그런 것도 구성 가능한가요?
아, 그쵸. 그래서 이분도 꼭 필요한 이제 냉장고는 꼭 하시고 싶어 하셔가지고 냉장고는 넣으셨고, 거기에 이제 수전 시설까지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셔가지고 그래도 조금은 아쉬울 수 있는 이 외부 샤워기를 한 20리터짜리로 예, 구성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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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캠핑 쪽도 약간의 가미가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네네네네.
냉장고를 크게 하셨구나. 그래서 약간 큰 것 같아요.
좀 근데 커 보이죠? 따로 있으니까.
네.
근데 똑같아요. 40리터짜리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 요게?
네. 이쪽으로. 아, 나 또 못 여는 거 아니야?
아, 네.
그래서 끈을.
<laughs> 아, 네네네네.
아, 이걸 몰랐네.
자, 요렇게.
이렇게 여시면 돼요.
아, 40리터짜리.
네, 동일한 모델입니다.
네, 동일하게. 혹시나 그러면 냉장고 조금 더 키울래?
네.
그럼 가능한가요?
가능하시죠. 근데 아직까지 키웠다가도 후회하시는 고객님들 봤어요.
네. 아, 실내 공간 너무 줄어드니까.
네, 네, 맞아요. 네.
아, 그렇구나. 40리터가 가장 적당한 것 같네요, 그러면.
적당해요.
네. 이쪽 선반으로도 쓰시게 될 거고, 요렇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 차는 전자레인지나 이런 건 없나 보네요.
네, 그런 거는 또 안 하셨고, 예, 그냥 알차게 필요하신 것만, 예, 또 했고, 이렇게 천장이 또 높여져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답답하지는 않아요.
네. 필요하신 것만. 네.
좀 넓어 보이죠, 더 많이.
<laughs> 날씬하셔서 그런 건가?
아, 그런가? 오늘 검정 옷? <laughs>
<laughs> 이렇게 여러분 업무용으로 쓴다는 느낌을 한번 보시면은 이 차의 활용성을 또 보시게 될 것 같고요.
네.
거기에 플러스 차박. 여기 수전을 볼까요?
이거, 예.
쪽으로 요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외부 샤워 호스 꽂을 수 있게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드렸고요.
네,
이거 똑딱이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려서 샤워 호스 넣어드렸고, 청수 20리터짜리 예, 쓸 수 있어요.
20리터로. 그 메이저카의 장점이에요. 요렇게 여기 나무 안에가 들어있을 텐데 여기 엣지도 요렇게 깎으셨어요.
네.
보세요 여러분. 이런 게 잘 안 보이실 텐데 디테일이거든. 후면에도 요렇게 스웨이드. 이거 안 보이는데 왜 하셨어요?
소리가 안 나잖아요, 닫았을 때. 그쵸?
아, 소음 때문에.
예.
이쁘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제 가죽과 가죽이 부딪힐 때 혹시라도 소리가 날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죠.
네. 아, 양쪽에 가죽이면 끼끄끄 소리 날 수 있으니까.
예, 예. 처음에는 그렇게 했는데, 예, 이게 보완돼서 이렇게 다 바뀌었죠.
예. 그렇구나.
예.
20리터로 물통까지만 이런 형태입니다.
네.
이렇게 차박 형태로 쓰시게 될 거고, 혹시 뭐 히터나 이런 거 들어가 있어요?
무시동 히터 설치하셨어요.
히터까지.
아, 에어컨도 설치하셨어요.
에어컨도요?
네.
에어컨도 설치 가능해요, 여기서?
네, 돼요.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아,
그래서 배터리도 600A로 하셨고, 에어컨 토출구도 그 무시동 히터 토출구처럼 만들어 드렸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뒤쪽으로 있는데 그 토출구 하나만으로도 성능이 대단해요. 도메틱 제품으로 성능이 뭐 솔라티나 이렇게 들어가는 큰 사양이기 때문에 바람이 엄청 시원합니다.
네. 그 히터는 어디로 나와요?
히터는 이쪽에.
이쪽으로?
여기 이렇게 토출구 동일해요. 네.
그쪽으로 하나가 나와서 실내를 데펴주게 되고, 에어컨도 뭐 차박에서 싱크대 정도가 빠져서 다 하시긴 하셨네요.
에어컨도. 네, 맞아요.
업무용이면 여름에 안에 쾌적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 있어야 되네. 잠깐만요. 그 후면에 여긴가 보네요.
네.
계세요?
네. 저 여기 있어요.
<laughs> 계세요?
네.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여기. 자, 이렇게 취침을 하신다 그러면 여기를 침대를 만드실 텐데, 그러면 이해가 되네요.
이렇게. 네. 네.
저는 이게 너무 가려져 있어서 어떨까 했는데 이러면 이해되지.
아, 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게 무시동 에어컨, 저기가 히터, 그리고 이게 수납들, 이렇게 벽체 이게 금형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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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일체감이 있어가지고.
저희 메이저카에서만 만들 수가 있으니까.
네.
예. 그리고 또 고객님들이 안 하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이거는 필수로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메이저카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이쁨 이쁨 하는 걸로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예. 안 하시는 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마감도 좋은 게 차별점이기 때문에 간접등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분위기 조금 더 up을 해줍니다.
아직까지. 예. 그쵸. 거기에 저희 메인등 바뀌어가지고 이거 바뀌었거든요.
뭐가 바뀌었는데요? 네.
그래서 더 넓어 보이셨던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랬나?
이게 많이 커졌고 밝아졌고 디자인도 이제 직접 저희 회사에서 한 건데 이렇게 밝기 조절도 돼요.
네. 네. 디밍까지.
네.
이렇게. 이게 바뀌면서 비용이 변경됐나요?
아니요.
동일하게.
네.
봉사하셨네요.
네.
잘하셨습니다. 천장 이런 건 다 순정인 거예요?
아니죠. 이것도 지금 가죽 마감 해드렸어요.
천장도? 가죽 마감으로.
네.
순정 히터나 에어컨은 다 그냥 토출구로 살아있는 거고, 하고 무시동일 때 에어컨, 히터 이렇게 쓰시고, 전동으로 얘는 의전 형태로 이동하실 때는 편안하게 이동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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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여러분, 업무용으로 선택된 스타리아 라운지 차량입니다. 사용성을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커스텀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취침을 하신다 그러면 취침은 두 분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쵸. 뭐 날씬하신 분들은 세 분? <laughs>
<laughs> <laughs> 아, 네네.
저 같은 사람 3명?
네네네네. 평탄화를 이렇게 해서 아마도 계획이 투어 장소에 가서 같이 즐기시다가 아이들은 잠깐 들어가서 좀 쉬게 할 수도 있는 장소로 쓰실 것 같고 그런 형태네요.
네. 네, 아니면 텐트를 간편하게 치셔도 될 것 같고, 네, 여러 가지 정말 용도로 적합한 것 같아요.
네, 네. 이 후면 도킹 텐트도 우리 메이저에서 제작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카니발에만 맞아가지고 너무 아쉽죠.
아, <laughs> 카니발용이에요? <laughs> 요 차 개발도 하셔야 되겠다.
아, 그쵸.
네.
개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쵸. 강력하게 한번 본사에 의견 개진하십시오.
네. 네, 네, 만들어주세요. 스타리아도. <laughs>
요 차량의 옵션들 한번 볼까요?
이 차량의 옵션 보면은 양쪽에 수납 벽장, 거기에 평탄화되는 시트, 예, 테이블, 의자 구성, 냉장고, 그다음 외부 샤워 20리터짜리.
네. 시트. 그쵸. 네.
예.
그리고 트림도 다 하셨나요?
네네. 도어 트림이 전체 다 빠진 거 없이 하셨어요.
여기, 아, 빠진 거 없이.
네.
사실 여기 하니까 이쁘긴 하네요.
그쵸.
네.
안 그랬으면 회색처럼 나왔을 건데 이렇게 시트하고 일체감 있게 추천드리죠.
네. 추천드리나요?
<laughs> 빠지면 아쉬운?
<laughs> 네, 약간 가격은 있지만 초기에 약간 좀 선택을 하셔가지고 오래 쓰신다 생각을 좀 하시면, 네.
네. 네. 맞아요. 이 통일된 분위기를 보면은
자유롭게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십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자, 여기 트림들 1열 리무진 작업, 모든 시트의 리무진 작업도 포함되어 있고요. 모기장도 하셨고요.
네, 모기장도 한쪽이랑 트렁크 쪽만 하셨어요.
네.
예, 예, 예.
트렁크 쪽만 히터랑 에어컨 하셨고, 전기는
네. 600A에 인버터 3kW, 네, 주행 충전, 한전 충전까지 다 하셨어요.
네, 그렇게 다 하셨네요. 여기 구성만 조정하셔가지고 업무에 맞게끔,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하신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이 차량 요렇게 해가지고 비용이 어느 정도 드셨나요? 이 차주님은?
2000 후반대 나오셨어요.
2000 후반.
네.
차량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차량은 가지고 오셨으니까.
아, 가지고 오는 것도 돼요?
네.
있으세요?
있죠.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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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으세요? 아, 차량을 그러면 자기가 중고로 자신이 싸게 구해 오시면 한 2000 후반대.
네, 네, 네. 그쵸. 그쵸. 차량 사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차량은 2000 후반대부터 많게는 4000 넘게까지도 있기 때문에, 신차든 중고차든 가지고 오셔도 되고, 저희한테 같이 주문하셔도 되고.
네. 네.
네.
아, 그거, 그럼 구조 변경이만 주고 요 차량 제작이 된 거네요.
네. 그쵸, 그쵸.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중고 좀 저렴하게 오버 와가지고.
네, 그쵸. 지금은 그런 게 훨씬 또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구조 변경으로 해서 요 차량의 구조 변경 비용은 2000 후반대.
2000 후반대 나왔어요.
예.
네.
풀로 다 하셨어요. 근데 보니까.
네. 근데 진짜 빠진 거 없이 다 하셨어요. 처음에는 조금 다 빼고 빼고 하셨는데 결국에 이제 결론은 다 <laughs> 들어가셨네요.
<laughs>
근데 고민하신 만큼 또 보시면 또 만족이 또 크실 것 같고, 예, 또 원하는 구성으로 또 하셨으니까 또 그거에 대한 만족도 있으실 것 같고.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요 차량 업무, 아, 여기 TV도 하셨네요.
네, TV도 하셨죠. 접이식 모니터라서, 네, 리모컨 뭐 전원 버튼만 누르면 내려오고 보여드릴까요?
전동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예, 리모컨 이용도 되고 이렇게 되고. 예, 안드로이드 되고요.
안드로이드 되는구나.
미러링에서 예, 보시면 되고 운전석하고도 좀 간섭이 없어가지고 예, 사이즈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기 간섭이 없고, 이렇게.
예.
자, 요 차 마무리 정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고객님처럼 이런 다용도의 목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구성도 괜찮으실 것 같고, 뭐 옵션은 선택적으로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 뭐 나는 조금 공간을 넓게 쓰겠다라고 하면 정말 벽장은 없어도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분명히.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사양으로 좀 커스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하남점입니다. 아니다. 여긴 메이저카 하남점입니다.
<laughs> 저 삼성 하남점인 줄 알아요. <laughs> 아니, 메이저카 하남점 여러분, 하단에 있고 더보기에 연락처랑 주소 남겨드릴게요.
네. 네.
오셔가지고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커스텀을 하시는 장점, 조금 더 마감이 좋은 스타리아 캠핑카를 꾸미실 분은 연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장점이 구조 변경으로 차량 없이 좀 저렴하게 차량 구해와서 맡겨도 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 그쵸, 그쵸.
따랑따랑 많은 연락 주십시오.
네, 전화 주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